공룡 대발이 안전동화. 산불은 이제 그만. 봄이 왔어요. 파릇파릇 새싹이 돋고 알록달록 꽃도 피었죠. 뿔뿔이의 마음도 덩달아 설레었어요. 엄마와 산에 오르니 기분이 더욱 좋았어요. 산에 오르는 길에 뿔뿔이는 동물 친구들을 만났어요. 복슬복슬 귀여운 다람쥐도 삐삐삐 지저귀는 산새도 만났죠. 나풀나풀 날아가는 나비도
샤, 샤.
영차 영차 기어가는 개미도 만났고요.
영차, 영차.
산꼭대기에 오르니 멀리 마을도 산도 다 보였어요. 그런데 초록색 산들 사이에 검은 산이 있었어요.
어? 엄마, 저 산은 왜 저래요?
그게 산불 때문이란다. 엄마는 산불이 났던 산이라고 알려주었어요.
네? 산불이요?
그래. 지난해 봄에 등산객이 벌인 담뱃불 때문에 산불이 났단다. 산불로 산이 활활 탔다는 얘기에 뿔뿔이는 덜컥 겁이 났어요. 산에 갈 때는 성냥이나 라이터 같은 화기물을 가지고 가면 안 돼요.
그럼 산에 있던 나무랑 꽃은요?
안타깝지만 불에 타고 말았지. 뿔뿔이는 금세 눈물이 그렁그렁해졌어요. 나무랑 꽃이 불쌍해서요.
안 돼. 너무 불쌍해. 그럼 다람쥐랑 산새는요? 나비랑 개미는요?
슬프지만 뿔뿔이 눈에서 눈물이 뚝뚝 떨어졌어요. 다람쥐랑 산새가 나비랑 개미가 불쌍해서요.
너무해요. 산불 때문에. <laughs>
엉엉 우는 뿔뿔이를 엄마가 꼭 안아주었어요. 그리고 검은 산을 가리켰어요. 뿔뿔이야, 울지 말고 자세히 볼래? 건조한 봄철에는 산불이 나기 쉬우니 조심해야 해요. 검은 산을 자세히 보니 곳곳에 나무들이 자라는 게 보였어요. 다행히 산불에도 살아남은 나무들이야.
정말요? 그럼 다시 초록색 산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물론이지.
우와, 초록색 산이 다시 될 수 있다!
<laughs> 뿔뿔이는 눈을 감았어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간절히 바랐어요.
다시 초록색 산이 되기를. 다시는 산불이 나지 않기를.
나무들을 위해, 다람쥐랑 산새들을 위해, 나비와 개미들을 위해서요.
제발, 제발.
산불을 막아 산에 사는 나무와 동물들을 지켜야 해요. 공룡 대발이 안전동화. 다들 왜 그래? 여름방학을 끝낸 친구들이 유치원에 모이는 날이었어요. 뿔뿔이가 가장 먼저 유치원에 왔죠. 친구들 만날 생각에 가슴이 두근두근 뛰었어요.
아, 두근두근.
발자국 소리가 들리는 걸 보니 아이들이 왔나 봐요.
뿔뿔아, 안녕.
안녕. 어? 그런데 큰토기 너 얼굴이 왜 그래?
뿔뿔이는 큰턱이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큰턱이 얼굴이 반쪽이 되었거든요.
그게 빙수가 너무 맛있어서. 아, 맛있다. 아, 이시려. <laughs>
아우, 저렇게 많이 먹으면 배탈 날 텐데. 글쎄, 큰턱이가 찬 걸 너무 많이 먹은 바람에 배탈이 나고 말았대요. 덥다고 찬 음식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요.
괜찮아?
아직도 좀 아파.
안녕, 얘들아. 바닥이 왔구나. 어? 그런데 너 얼굴이...
뿔뿔이는 파닥이를 보고 화들짝 놀랐어요. 파닥이 얼굴이 온통 빨갰거든요.
아이, 너무 놀다 보니 이렇게 되었어. 아, 좋다. 아, 뜨거워. 에?
따가운 햇볕 아래서 오래 노는 바람에 얼굴이 타고 말았대요. 여름에 외출할 때는 모자를 쓰고 선크림을 발라야 해요.
아프겠다. 아직도 따가워.
얘들아, 잘 지냈어?
빠름이 왔구나. 어? 그런데 그 튜브는 뭐야?
뿔뿔이는 빠름이를 보고 놀랐어요. 빠름이가 튜브를 들고 왔거든요. 그게 말이야, 바다에서 튜브 없이 수영하다가 살려주세요!
아유, 이렇게 깊은 데까지 오면 어떡해요? 자, 나를 잡아요.
빠름이는 물놀이를 하다가 큰일 날 뻔했대요. 그래서 당분간 튜브를 가지고 다닐 거래요. 발이 닿지 않는 물에 들어가는 것은 위험해요.
저런, 놀랐겠다.
아직도 가슴이 벌렁벌렁해. 그때 대발이가 들어왔어요. 아이들은 대발이를 보고 깜짝 놀랐죠.
어? 대발아, 너 얼굴이...
대발이 얼굴이 퉁퉁 부어 있었거든요.
말도 마. 모기한테 물려서.
<laughs> 어? 저기 물기 좋겠군. 가자, 가자. 나도.
덥다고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 자다가 모기에게 물리고 말았대요. 모기에 물리지 않게 방충망을 쳐야 해요. 친구들은 얼굴이 퉁퉁 부은 대발이가 너무 웃겼어요. 하지만 친구를 위해서 꾹 참았답니다. 공룡 대발이 안전동화. 가을 보물찾기. 시원한 바람이 솔솔 부는 가을. 대발이와 친구들이 나들이를 나왔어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가을 보물을 찾을 거예요. 멋진 보물을 찾을 생각에 다들 눈이 반짝반짝했죠.
어디 있지? 어?
여기 있나? 가장 먼저 보물을 찾은 친구는 대발이었어요. 풀숲에서 뛰어나온 귀뚜라미를 봤죠.
아, 귀뚜라미다! 발짝, 발짝!
대발이는 귀뚜라미를 따라 폴짝폴짝 뛰었어요. 대발아, 조심해! 미끄러워!
<laughs> 괜찮다!
대발이가 그만 엉덩방아를 찧고 말았어요. 다행히 낙엽 더미 위라 크게 다치진 않았죠. 대발아, 괜찮니? 낙엽은 미끄러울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해. 미끄러운 낙엽 위에서 뛰면 안 돼요. 다음으로 보물을 찾은 친구는 보송이었어요. 나무 아래에서 무언가를 발견했죠.
선생님, 이것 좀 보세요. 예쁜 버섯이에요.
색깔이 알록달록한 커다란 버섯이었죠. 보송아, 조심해!
어?
이 버섯 따면 안 돼요?
버섯 중에는 먹으면 위험한 것도 있거든. 산에서는 함부로 따면 안 돼.
네, 알겠어요.
선생님 이야기에 보송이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예뻐서 덥석 딸 뻔했는데 천만 다행이에요. 버섯이나 열매 중에는 먹을 수 없는 것도 있어요. 어? 그런데 뾰족이가 어디 갔지? 선생님이 주위를 둘러보았어요. 아무리 찾아도 뾰족이가 보이지 않았죠. 분명히 좀 전까지 옆에 있었는데 말이에요. 뾰족아! 뾰족아! 저 여기 있어요! 뾰족이 소리가 들린 곳은 밤나무 아래였어요. 뾰족뾰족한 밤송이에 갇힌 뾰족이가 울고 있었죠. 저 갇혔어요, 선생님. 뾰족아, 괜찮아. 조금만 기다려. 선생님은 기다란 막대기로 밤송이를 조심스레 치웠어요. 밤송이가 보물처럼 보여서 가지고 가려다가 그만. 뾰족이가 울상을 지었어요. 밤송이는 찔릴 수 있으니 장갑을 끼거나 막대기를 사용해요. 아이들이 시무룩해졌어요. 보물을 하나도 찾지 못했거든요. 선생님은 보물을 이미 찾았는걸?
보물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지. 너희가 최고의 보물이니까. <laughs>
우와, <laughs> 선생님 최고! <laughs>
선생님은 아이들을 꼭 안아주었답니다. 공룡 대발이 안전동화. 겨울 요정 고마워요.
흰 눈이 펑펑 내렸어요. 온 세상이 하얗게 덮인 겨울이 되었죠.
나가 놀고 싶은데. 아.
보송이는 창밖을 보며 한숨을 쉬었어요. 입김이 창에 뽀얗게 내려앉았지요. 그때였어요. 입김에서 무언가가 나타났어요.
어? 누구세요? 안녕, 난 겨울 요정이라고 해.
조그마한 요정이 인사했어요.
나가 놀고 싶은데 고민하는 거라면 내가 도와줄게. 도와준다고요?
고개를 끄덕인 겨울 요정은 주문을 외웠어요.
샤랄랄라, 겨울에도 끄떡없게 변신! 우와!
그 순간 보송이에게 모자와 겉옷, 장갑이 입혀졌어요. 따뜻한 신발도 신겨졌죠.
우와, 이게 뭐예요? 추운 겨울에 밖에 나가려면 이 정도는 입어야지. 자, 이제 나가볼까?
겨울철 외출할 때는 모자를 쓰고 겉옷도 잘 챙겨 입어야 해요. 겨울 요정과 밖으로 나온 보송이는 깜짝 놀랐어요. 생각보다 춥지 않아서요.
어, 생각보다 춥지 않네. <laughs> 그건 말이야. 얇은 옷을 여러 벌 입어서 그래. 모자와 목도리, 장갑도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laughs> 그렇군요.
두꺼운 옷을 한 벌 입는 것보다 얇은 옷을 여러 벌 입는 게 더 따뜻해요. 대발이도 놀러 나왔나 봐요.
안녕, 보송아. 같이 놀자.
대발이가 보송이를 보고 달려왔어요.
대발아, 미끄러져. 조심해. <laughs> 우와!
쿵! 대발이가 그만 엉덩방아를 찧고 말았어요. 겨울철에는 바닥이 얼어 미끄러워요. 뛰면 안 돼요.
대발아, 괜찮아? <laughs> 응. 길이 이렇게 미끄러운데 보송이 넌 괜찮아?
보송이는 겨울 요정 덕분에 미끄러지지 않는 신발을 신었다며 자랑했죠. 겨울철에는 미끄러지지 않는 신발을 신어요.
겨울 요정? 그게 누군데? 아, 그건... 어?
보송이는 깜짝 놀랐어요. 좀 전까지 옆에 있던 겨울 요정이 보이지 않았거든요. 아마 또 다른 친구를 도와주러 갔나 봐요. 보송이는 겨울 요정 덕분에 춥지도 미끄럽지도 않았어요. 친구들과 눈싸움도 실컷 할 수 있었죠. 자, 받아! <laughs>
<laughs> 받아라, 슈슝!
눈사람 만드는 것도 1등으로 했고요.
<laughs> 정말 재밌다. 겨울 요정아, 고마워. <laughs>
보송이는 겨울 요정을 떠올리며 활짝 웃었답니다. 공룡 대발이 안전동화. 대발아, 안 추워?
아, 날씨 좋다.
보드리는 창문을 활짝 열었어요. 아직 공기는 쌀쌀했지만 꽃향기가 나는 것 같았지요. 이제 봄이 멀지 않았나 봐요.
보들이야, 놀자. <laughs>
대발이가 놀러왔네요.
어서 와. 그런데 너 안 추워?
보드리는 대발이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대발이가 너무 추워 보였거든요.
에치! 날이 따뜻한 줄 알았는데.
대발이가 크게 재채기를 했어요.
아유, 환절기에는 조심해야지.
보드리가 따뜻한 담요를 가져다 주었죠. 기온차가 큰 환절기에는 따뜻한 옷을 챙겨야 해요.
으이, 보들이 너무해. 재채기 한 번 했다고 환자라니. 환자가 아니라 환절기.
보드리는 계절이 바뀌는 때가 환절기라고 알려주었어요. 환절기에는 하루 사이에도 기온차가 크니 조심해야 한다고 덧붙였죠.
어쩐지 낮에는 괜찮은데 밤에는 너무 춥더라.
대발이가 덜덜 떨며 기침을 했어요.
걸려, 걸려. 대발아, 괜찮아? 괜찮아, 걸려, 걸려.
보드리 엄마가 차를 주셨어요. 향긋한 향이 나는 따뜻한 차였죠. 호호 불어 마시렴. 몸이 따뜻해질 거야.
고맙습니다. <laughs>
감기 기운이 있을 때는 몸을 따뜻하게 해요. 사실 대발이는 어젯밤에 덥다고 이불을 안 덮고 잤대요. 한밤중에는 추워서 오들오들 떨었고요. 얼음 동굴에 간 꿈을 꿀 정도로 추웠대요. 꿈에서 머리가 하얀 얼음마녀도 만났대요.
환절기 동굴에 온 걸 환영한다. <laughs> 너무 춥다.
잘 때 이불을 덮지 않으면 감기에 걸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일어나니 다시 따뜻했대요. 겨울이 다 갔다고 생각할 정도로요.
어? 에? 그래서 우리 집에 올 때 목도리도 안 하고 온 거구나.
보드리가 고개를 끄덕였죠. 이제 대발이는 더 이상 춥지 않았어요. 보드리가 준 담요가 무척 따뜻했죠.
정말 따뜻하다.
그 바람에 잠이 솔솔 쏟아졌어요.
엄마, 대발이 자나 봐요.
그러게, 좀만 자게 기다려줘야겠구나. <laughs>
쉬. 쉬.